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이번에 한국사를 맡게 된 구동준입니다. 여러분 혹시 한국사가 지루하거나 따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한국사는 매우 재미있고 쉬운 녀석입니다. 한국사는 각 시대별 흐름에 따라 사건이 전개되고 객관적인 사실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수학이나 영어 같은 과목처럼 응용이 필요하지 않은 매우 쉬운 과목입니다. 이번 중간고사가 어느덧 이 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첫날 보는 한국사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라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수업인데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어떤 부분을 어떻게 수업을 해드릴 건지 간단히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원 조선 유교 사회의 성립과 변화, 이 부분에서 저는 이제 중단원 조선의 건국과 통치체제의 정비 부분을 맡게 되었는데요. 이 부분은 총 네 개의 소단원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조선이 건국되다. 두 번째, 유교적 통치체제를 정비하다. 세 번째, 조선 전기의 경제 모습은 어떠하였을까? 네 번째, 민족문화가 발달하다. 이렇게 네 개로 나눌 건데요. 각자 영상을 두 번씩 찍어서 한 개는 개념, 한 개는 문제풀이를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요. 다음 주에는 조선이 건국되다 개념 부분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맡게 된 중단원 조선의 건국과 통치체제 정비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먼저 이렇게 네 개의 소단원이 있는데, 조선이 건국되다는 조선의 건국, 유교 정치체제 실현, 그리고 두 번째 유교적 통치체제를 정비하다에서는 중앙정치조직의 정비, 지방행정제도, 군사제도와 교통통신제도, 관리등용제도와 교육제도를 이렇게 할 겁니다. 세 번째 조선 전기의 경제 모습은 어떠했을까에서는 과전법의 시행과 변화, 수치체제의 확립과 변천, 농번주의 경제정책과 농업활동, 숭업, 상업, 무역활동을 나갈 거고요. 네 번째 민족문화가 발달에 대해서는 훈민정음의 창제, 편찬사업과 인쇄술의 발달, 천문역법의 발달, 의학과 무기제조의 발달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이제 조선이 건국되다, 조선의 건국, 유교정치 실현의 개념을 나가겠습니다. 먼저 이제 조선을 배우기 전에는 이제 조선의 왕 순서를 알아야 되는데요. 조선은 조선 왕조실록이라는 이제 책이 있는데 그 책을 통해서 이제 조선의 모든 왕들에 대해서 기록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조선의 모든 왕들을 조선 부분에서 다 배울 거고요. 그래서 이제 조선의 왕 순서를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조선 왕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태조, 정종, 태종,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예종, 성종, 연산군, 중종, 인종, 명종, 선조, 광해군, 인조, 효종, 현종, 숙종, 경종, 영조, 정조, 순조, 헌종, 철종, 고종, 순종 이렇게 이십칠 명의 왕이 존재했는데요. 지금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조로 끝나는 왕이 태조, 세조, 선조, 인조, 영조, 정조, 순조 이렇게 이렇게 일곱 명의 왕이 있는데요. 그 이제 왕들의 명칭은 원래 왕들이 죽고 나서 사후에 신하들이 이제 결정하는데, 이제 조로 끝나는 왕은 일반적으로 종보다는 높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태조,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조라는 칭호를 사용하였고요. 정종, 태종, 그리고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이렇게 세조에서 이제 두 번째 조가 쓰였는데, 많은 분들이 세조에서는 왜 조가 쓰이고 한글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제 세종에는 왜 조를 사용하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데, 그 당시에는, 그 당시 신하들은 이제 아무래도 한글 훈민정음을 창제했던 세종도 뛰어나지만 당시 단종을 몰아내고 그 왕권을 확립하기 위해서 스스로 왕이 되었던 세조를 좀 더 높게 편차 높게 봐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조라고 명칭을 붙였던 것 같고요. 그 뒤에 이제 선조. 선조는 임진왜란이, 임진왜란을 겪었던 왕인데 임진왜란을 잘 버텼기 때문에 조라는 칭호를 사용하였고요. 인조. 인조는 병자호란을 잘 버텼기 때문에 그런 칭호를 사용하였고요. 이제 뒤에 나오는 영조, 정조, 순조는 탕평책, 탕평정치와 이제 나중에 세도정치를 배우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잘 미끄럽, 매끄럽게 잘 뭐야, 조정을 진행해 주었기 때문에 그런 칭호가 붙게 되었습니다. 자, 먼저 태조부터 이제 성종까지 이 부분은 조선의 왕들과 그들의 업적에 대해서 업적을 통해서 배우면서 알아갈 건데요. 이 부분은 제가 맡게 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연산군부터 이제 명종까지는 조선의 사화를 통해서 배울 건데요. 이 부분은 다른 친구분께서 맡으시도록 맡으, 맡으셨습니다. 세 번째, 선조부터 효종까지는 조선의 대외관계와 왜란과 호란 부분을 통해서 할 거고요. 네 번째, 현종부터 철종까지는 붕당정치, 탕평정치, 세도정치를 통해서 배울 겁니다. 그리고 고종과 순종은 근대국가 부분을 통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왕 순서를 아, 알아둬야 공부를 할 때 매우 매끄럽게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조선 왕 순서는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말 플러스 조선 건국 부분입니다. 고려 말에는 당시 이제 외적과 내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웠는데, 먼저 외적으로는 이제 홍건적과 왜구가 자꾸 고려에 침입해서 국토가 황폐화되고 백성들의 삶이 피폐해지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홍건적과 왜구를 잡을 군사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흥무인 세력이라는 세력이 시-, 새롭게 진출하게 됩니다. 신흥무인 세력의 대표적인 예로는 이제 이성계와 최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내적을 살펴볼 건데, 고려의 내적으로는 이제 공민왕의 개혁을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매우 나라가 혼란스러웠는데 이, 이때 공민왕의 근처에 있었던 신진사대부가 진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 말에는 신흥무인 세력과 신진사대부가 공존하게 되는데요. 이때 큰 갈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최영과 이성계 사이에서 요동 정벌에 대한 갈등이 일어났는데요. 최영은 명나라, 그러니까 북쪽에 있는 명나라를 쳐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이성계는 아니다, 칠 수 없다, 사불가론을 주장하면서 칠 수 없다고 반대했는데요. 사불가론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치는 것은 절대 불가하다. 여기서 작은 나라는 고려, 큰 나라는 명나라를 의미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농사철에는 군, 군사를 일으킴이 둘째 불가하다. 당시 이때가 농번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농민들을 모으기가 매우 불편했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 요동을 공격하게 되면 왜구에게 침입할 틈을 주게 되니 이것이 셋째 불가하다. 만약 명나라를 치기 위해 고려의 군사가 이제 요동으로 다 가게 된다면 홍건적과 왜구, 그 중에서 왜구, 왜구의 침입을 누가 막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성계는 이걸 걱정했던 거고요. 네 번째, 여름철이라 비가 자주 내리므로 악교가 녹아 활이 녹고 군사들은 질병을 앓을 것이 분명하니 이것이 넷째 불가하다. 이제 말 그대로 날씨가 습하고 장마 기간이기 때문에 질병과 이제 무기, 무기 상태가 악화된다. 이거를 주장하였습니다. 이를, 이런 사불가론을 통해서 이성계가 요동 정벌을 반대했는데 결국 이성계를 대표로 유성계, 요동 정벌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성계는 요동 정벌을 떠나는데요. 이제 천삼백팔십팔 년에 떠나게 되는데 그때 이성계와 신진사대부는 위화도 회군을 하게 됩니다. 위화도는 이제 명나라와 조선 사이에 있는 작은 섬을 의미하는데, 작은 섬 지역을 의미하는데요. 이성계가 거기서 군사를 돌렸어요. 돌려가지고 이제 개성으로 돌아와서 지금 말하는 이제 쿠데타죠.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당시 이성계와 신진사대부가 힘을 합해서 위화도 회군 및 이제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성계는 군사적 실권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공양왕이 즉위하고 과전법이 시행되는데, 공양왕은 사실 이성계가 세운 깍두, 꼭두각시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성계는 매우 공양왕을 통해서 조정을 지휘했는데, 그리고 이제 과전법을 시행함으로써 이제 조세, 조세 제도를 개혁하면서 나라를 세우기 위한 기틀을 다졌는데, 공양왕을 즉위시킴으로써 이제 이성계가 정치적 실권을 가지게 되고 과전법을 시행하면서 경제적 실권을 가지게 됐습니다. 여기서 밑에 보시면 이제 신진사대부 내의 갈등이라고 되어 있는데, 위화도 회군 밑에 써있는 신진사대부와 이 신진사대부 내의 갈등은 다릅니다. 위화도 회군 밑에 있는 신진사대부는 이제 밑에 나오는 갈등 중에서 오른쪽에 있는 급진파 신진사대부를 의미하는데요. 신진사대부가 고려 개혁을 중심으로 이제 갈등을 하게 됩니다. 온건파와 급진파로 나뉘는데, 온건파는 이제 고려 왕조 내에서 개혁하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정몽주와 이색이 있고요. 그리고 급진파는 이제 역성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왕조를 만들자. 한마디로 나라를 다시 세우자 이런 건데, 정도전, 권근 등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나라를 새로 세울 것인가 말 것인가 하면서 갈등이 일어나게 되는데, 결국은 나중에 급진파 세력이 이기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화도회군을 통해서 군사적 실권을 가졌고, 공양왕 즉위를 통해서 정치적 실권을 가졌고, 과전법 시행을 통해서 이제 경제적 실권을 가졌잖아요, 이성계가. 그래서 이성계가 결국은 천삼백구십이 년 우왕 때 조선을 건국하게 됩니다. 지금 간단히 이제 고려말 상황과 조선의 건국 상황을 살펴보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신흥무인 세력, 신진사대부의 진출, 그리고 이제 신진사대부 내의 갈등, 이 부분을 주, 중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실권 세 가지, 세 가지 군사, 정치, 경제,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했나, 그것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간단히 오리엔테이션 겸 이제 진도를 나갔고요. 어, 이번에 이제 간단히 확인 문제를 해볼게요. 조선에는 순조를 마지막으로 총 이십칠 명의 왕이 있었다. 일 번 O일까요? X일까요? 네, 정답은 이제 O인데요. 조선에는 조-, 태종, 태세, 문단세, 예성현종, 명성, 광인현, 숙종영, 정순왕, 철고순 이렇게 이십칠 명의 왕이 존재했습니다. 다음 이 번 이성계는 급진파 사대부인 이색과 함께 조선을 건국했다. O일까요? X일까요? 네, 정답은 X입니다. 네, 여기서 이색은 온건파 신진사대부로 새로운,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는 것을 반대했는데, 제가 지금 자세히 보시면 반대했고 뒤에 점점점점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를 만약 예를 들어 틀린 부분을 알맞게 서술하시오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색은 온건파 신진사대부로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는 것을 반대했고 고려 왕조 내에서 개혁하는 것을 추진하였다. 이렇게 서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 이성계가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실권을 얻기 위해 했던 것을 각각 적으시오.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공양왕 즉위와 위화도 회군, 과전법 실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 사화를 겪었던 왕이 아닌 왕을 고르시오. 이 말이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화를 겪었던 시대에 있었던 왕이 아니었던 왕을 고르라는 건데, 아까 제가 조선 왕 순서를 할 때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초록색으로. 그래서 일 번 중종, 이 번 연산군, 삼 번 선조, 사 번 명종, 오 번 인종. 몇 번일까요?
네, 답은 삼 번 선조인데요. 이제 선조는 임진왜란을 겪었던 왕이고 사화를 겪진 않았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히 이렇게 제가 수업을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조선이 건국되다 부분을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좀 한 번에 길게 말하는 걸 잘 못해서 중간중간에 말이, 말의 발음이 모호하거나 좀 끊기거나 그럴 수 있는데 앞으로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혹시 제가 설명을 하던 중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답변에 꼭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수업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